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2020년, 그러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죠. 한 다다음 주 정도면 되면 한 2020년이 될 것 같은데, 2020년에는 과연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실 때, 저희가 할 때 좀 어떻게 좀 작전을 짜서 나가면 좋을지 제가 지금까지 뭐 매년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본 것, 그리고 앞으로 좀 어떻게 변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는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어떤 식으로 비즈니스를 할 건지를 좀 여러분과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같이 동포대학 하시는 분이던 아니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여러분의 인터넷 사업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0년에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키워드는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제가 지금까지 보니까 저도 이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한두 번 정도 테스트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지금 많은 소셜미디어가 이미 커진 지는 벌써 몇 년, 몇십 년 뭐 10년쯤 됐죠. 뭐 그랬는데 페이스북이 됐던 인스타그램이 됐던 링크드인이 됐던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이제는 거의 다 라이브로 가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라이브로 가고 있죠. 뭐 한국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그런 툴들이 있긴 하겠지만, 제가 인터넷 마케팅을 하면서 본 결과 2020년, 뭐 2020년 딱 시작하면 가는 게 아니라 이미 시작은 됐습니다. 영상, 이미 영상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시작을 했는데 이제 소셜미디어 테크놀로지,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도 더 사람들을 이제 하기 위해서 라이브를 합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가 TV를 볼 때도 만약에 축구 중계를 본다고 쳐요. 그러면은 녹화본이 더 이게 사람들이 인기가 있을까요? 아니면은 그 뭐 생방송 인기가 있을까요? 그죠? 뭐 사람들이 뭐 스포츠만 그런 건 아니고 뭐 재방송으로 돌려봐야 되는 뭐 그런 것도 많이 있겠지만, 여전히 라이브에 대한 이 인지도가 올라가고 있고 중요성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저도 경험을 했고 여러분께서도 보셔야 할 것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보면서 그러면은 여러분과 제가 좀 지금까지 보면서 조금 확실하게 드러난 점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팩트 첫 번째, 유료 광고 잘 안 보이는데 비싸지고 어려워졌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놨어요. 제가 1년 전에 이런 1년 좀 넘었는데 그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렸던 게, 페이스북이 아직도 가격이 싸니까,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 아직도 가격이 싸니까 그때 뛰어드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제는 좀 올랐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리고 폴리시도 어려워지고, 그리고 제품 그 페이스북에서 이제 힘들게 하는 것도 많아져가지고 유료 광고 하는 게 이제 쉽지는 않습니다. 그죠? 뭐 여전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참고로 뭐 유료 광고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웹사이트 만드는 것도 지금 10년 전 2000년도부터 했지만 여전히 되고 있죠. 그죠? 무슨 뭐 플랫폼이 없어지잖아요. 여전히 웹사이트는 만들 거고, 여전히 누군가는 폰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거고, 여전히 누군가는 그 search engine 같은 구글 같은 데서 그 검색 엔진, search engine optimization 할 거예요. 아마존에서도 분명히 할 거고, 여전히 지금부터 시간이 지나도 유료 광고는 계속 될 겁니다. 근데 다만 예전처럼 그냥 글 조금 대충 써가지고 대충 쓰는 건 뭐 대충 하는 게 어디 있겠냐마는 좀 조금 더 쉽게 예전에는 저렴하게 광고를 할 수가 있었었는데 마치 구글이 처음 광고 애드워즈 나왔었을 때 싼 값에 많은 사람들 앞에 나갈 수 있었던 것처럼, 근데 이제는 비싸졌습니다. 제가 예언한 대로 됐죠. 그죠? 1년 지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뭐 내년에 확실히 이렇게 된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비즈니스를 진행할 거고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거는 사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지금 현재 있는 테크놀로지를 보면은 이 라이브, 그 뭐 페이스북 라이브가 됐든 뭐가 됐든 그걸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때문에 영상 컨텐츠를 제작을 꼭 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저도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저는 참고로 미국에서 하는 비즈니스도 저는 영상 컨텐츠를 더 늘릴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께서 아, 저는 인터넷으로 비즈니스 하니까 그냥 컴퓨터 뒤에서 사람들 안 보이는 데서 하고 싶어요 라고 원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는 조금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비즈니스 하시려면은 이제는 너무 얼굴을 드러내고 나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얼굴을 아무래도 드러내고 나오는 게 조금 더 이게 신뢰가 가잖아요. 그죠? 진짜 인지 아닌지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사업을 하시려고 하시면은 그것이 어떤 제품이 됐던 웬만하시면 영상 컨텐츠를 무조건 제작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너무 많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도 아시긴 하시겠지만 영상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은 뭐 글과 그림이 필요 없다 이건 아니에요. 하지만 영상 컨텐츠가 들어간 글과 그림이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제가 predict 하고 있는 첫 번째 거고요. 라이브 영상 컨텐츠, 여러분께서 뭐가 됐든 영상 컨텐츠가 된 거 무조건 만드셔야 돼요. 유료 광고를 한다 하더라도 영상 컨텐츠를 무조건 만들어야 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소셜 인플루언서. 이거는 어떻게 제가 작업을 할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왜 중요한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저희가 한 2년, 3년 됐나? 한 2, 3년. 제가 뛰어들었을 때 한 4년 정도 됐나 보다. 4년 정도 됐었을 때 중국에서 뛰어가지고 dropshipping으로 아마존 FBA를 판다든지 무슨 Shopify 통해서 판다든지 뭐 다 이거 했었죠. 근데 그 당시에 가장 저렴하게 광고하고 할 수 있었던 방법 중에 하나가 이 소셜 인플루언서였어요. 뭐 저처럼 이렇게 팔로워가 적은 사람은 소셜 인플루언서가 볼 수는 없지만 막 한 100,000 정도 되는 사람, 그러니까 얼마냐? 10만 명 정도 이상 넘어가는 사람, 아니면은 한 10만 명 아니야 5만 명 정도 이상 팬을 가진 사람들 한 어떤 정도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인 거죠. 인터넷상에서. 그것이 어떤 분야에서 어떤 뭐 부분으로 됐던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 막 그 페이스북은 이제 좀 둘째로 가고 뭐 유튜브 아니면 인스타그램 이거를 통해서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나 할 것 없이 너무나게 많은 이제 영상 컨텐츠들이 생겨났죠. 그죠? 근데 그게 생겨나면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온 거예요. 그죠? 그렇다고 해서 영향 컨텐츠 하지 말라, 이건 아니에요. 그죠? 이걸 어떻게 사용을, 소셜 인플루언서를 어떻게 사용을 하냐가 중요한데, 여러분의 제품이 있으면은 이 소셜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제품을 광고를 하고 홍보를 하는 것이 아마 저렴한 길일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자, 여러분께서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유명한 사람 누가 있을까? 브래드 핏이 있다고 쳐요. 그래서 내가 뭔가 향수를 만들었는데 브래드 피트한테 가가지고 요거 한 번만 써주세요. Endorsement 그 하죠. 이거 endorsement를 하면은 당연히 브래드 피트 좋아하는 사람들 있으니까 그 제품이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브래드 피트 한 명 고용하는데 얼마가 들겠어요? 그죠? 엄청 비쌀 거 아니에요. 몸값이 다 그 사람들도 이 인플루언서가 있기 때문에 된 건데, 저희는 이제 이런 플랫폼이 발달을 했기 때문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유튜브 뭐 다 발전을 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아직 몸값이 오르지 않은 그런 사람들을 여러 명 찾아가지고 제품을 광고를 하면은 싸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4년 전부터 계속 하던 건데 그때보다 소셜 인플루언서에 대한 파워가 더 높아졌기 때문에 아마 올해는 여러분께서 뭘 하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냐면은 티셔츠를 하나를 팔던 뭐 먹을 걸 하나를 팔던 이 소셜 인플루언서와 관계를 잘 맺으시고 비즈니스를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 뭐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그건 차근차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뭐 한 5만 명 정도 되는 사람, 그리고 자기의 이렇게 뭐 저처럼 이렇게 뭐 팔려고 나온 사람 말고 뭐 이런 사람도 소용이 있긴 하겠지만 세일즈를 할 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그런 사람 말고 나와가지고 그냥 광고로만 돈을 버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나는 유튜브 해가지고 유튜버 할 거야. 그래서 나는 유튜버로 광고해서 돈 벌어야지. 이런 사람들은 사실 광고로만 돈을 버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endorsement나 아니면 PPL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과 비즈니스 딜을 할 수 있게끔 준비를 저희가 해줄 줄 믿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나라별로 있어요. 나라별로 있으니까 굉장히 제 생각에는 2020년에는 저는 깊이 파고 들어갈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세 번째, 정보 제품. 이거는 동포대학을 들으셨으면 다 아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변하지 않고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뭐 전자책이 됐던 아니면은 무슨 블로그 웹사이트가 됐던 정보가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정보가 정말 구글뿐만 아니라 유튜브 가서 사실 저희가 생각해서 여러분들 이거 뭐 무료로 보고 계시지 않겠어요? 근데 사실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는 중요한 정보는 이제 더 이상 무료로 찾을 수 없다라는 것이 사람들도 알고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괜찮은 정보들을 여러분의 특기, 여러분의 무슨 뭐 이걸 뭘 가지고 여러분께 특별하게 알고 있는 것을 가지고 정보 제품을 만들기 시작을 하셔야 돼요. 내가 영상 컨텐츠를 만들던 소셜 인플루언서가 되던 상관없이 내가 정보를 가지고 팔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영상 컨텐츠를 제작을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유튜브 뭐 채널 해가지고 광고로 돈 벌다가 어떻게 될 거냐면은 구글이 이제 너무 사람들 많이 몰리니까 광고주들한테 뭐 광고값 내리던지 뭐 그렇게 뭐 하지는 못하겠죠. 하지만 광고는 더 많이 벌지만 여기한테 들어오는 거는 줄겠죠. 왜냐하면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시간이 지나면서 그 노동력 문제도 있고 그 돈의 가치는 점점 줄어드니까 돈을 더 많이 차지를 해야겠죠. 그럼 어디서 하겠어요? 어차피 그 유튜브하고 영상 버는 사람들 하겠다는 사람들은 많으니까 그 사람들한테 돈 적게 광고비를 떼줘도 예를 들어서 광고비를 광고주한테 100불을 받아왔다고 쳐요. 근데 지금까지는 5대5로 나눴다고 친다 하더라도 광고주는 어차피 100불 주는 거니까 상관이 없죠. 근데 이제는 유튜브 같은 데서 이렇게 이런 큰 플랫폼에서 뭐 유튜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페이스북이 됐던 인스타그램이 됐던 뭐 틱톡이 됐던 그런 데 가서 이제 돈을 더 많이 떼가는 거죠. 나는 우리가 70% 가질래. 너 30만 줄게. 그래도 사람들이 많으니까 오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소셜 인플루언서가 더 광고비를 많이 버냐? 그러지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먼저 제품을 만들어 놓고 그걸로 영상 컨텐츠로 소셜 인플루언서가 될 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2020년에는 뭐 제가 보고 있는 건 이렇습니다. 영상 컨텐츠 그 중에서도 라이브가 중요하니까 아마 저도 라이브로 더 소통을 하는 기간이 좀 되지 않을까 싶고 특히 미국에서 하고 있는 비즈니스도 제 생각에는 라이브로 조금 해야 될 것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어떤 종류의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던 앞으로 하셔야겠다 생각을 하던 이 세 가지는 꼭 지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 클릭뱅크 있으니까 클릭뱅크에다가 유료 광고만 해서 남의 정보 제품 팔면 되겠지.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죠?
유료 광고가 없어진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라이브 영상 컨텐츠를 내가 필요한 거를 만들어야 되고 소셜 인플루언서랑 작업을 해서 조금 더 싸게 광고를 할 수 있는, 싸게가 아니라 효과적으로 광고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컨셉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앞으로 오는 영상들을 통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또 어떤 무슨 일들을 하고 있는지, 무슨 프로젝트들을 하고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을 보시고 2019년 아직도 안 끝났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지만 2020년에는 그래도 요거를 내가 가지고 앞으로 이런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서 가야겠다 라고 하는 여러분과 제가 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